안녕하세요. 변희수 임태영 팀의 발표자 변희수입니다. 저희 팀의 주제는 온돌 부넘기 구조의 구들장 온도 분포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수치 해석입니다. 저희가 이러한 주제를 정한 이유는 온돌은 베트남 등의 국가의 적정 기술로 활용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베트남 북부 산간 지역에서는 적은 비용으로 현지에서 나온 재료들로 큰 어려움 없이 온돌을 만들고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2022년 8월에 우리나라의 온돌이 일본에 수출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더 나은 온돌의 형태를 찾아내는 것은 경쟁력을 확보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온돌의 구조 및 원리입니다. 이 사진은 옆에서 본 온돌의 구조 사진입니다. 부엌과 고래가 통하게 되어 있어 아궁이에서 불을 지피면 부넘기에서 불길이 넘어가서 불의 열기가 고래를 통하여 사이폰 작용에 의해 윗목의 구들장까지 덮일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또한 굴뚝에 닿기 전 게자리를 만들어서 불길의 역풍을 막을 수 있도록 고안하였습니다. 이러한 온돌의 구조에서 아궁이에서 고래로 들어가면서 급경사를 이루어 높아지다가 다시 약간 낮아지는 부넘기가 있는데, 부넘기는 불길을 잘 넘어가게 하고 불을 거꾸로 내뱉지 않게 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2D 구조를 OpenFOAM을 통해 만들어서 유동의 흐름을 확인해 본 후 불길의 유입량을 조절할 수 있는 부넘기의 형태를 변경해보며 최적의 구조를 찾으려 합니다. 다음은 설계 목표입니다. 우선 처음은 온돌 구조에서 공기와 열의 유동을 보고 그것이 타당한지 확인해 볼 것입니다. 유동 확인 후에는 온돌의 구조에서 부넘기의 넓이를 변수로 두어 구들장에서의 온도를 확인합니다. 우측 하단의 그림을 보시면 부넘기의 시작 부분에 돌이 쌓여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부넘기의 각도가 조절됨에 따라 넓이가 조절되는 방식으로 변수를 바꿔가며 구들장 온도의 확산성을 비교하여 온돌의 최적 구조를 찾는 것이 최종 목표입니다. 해석 도메인 설정입니다. 위의 그림은 유체가 흐르는 도메인으로 실제 온돌 구조의 스케일을 가집니다. 방의 한 변의 길이인 3m를 X방향 길이로 설정하였고, 그 외의 다른 길이들은 출처의 그림을 참고하여 최대한 온돌 구조와 비슷하게 설정하였습니다. 다음 그림은 유체가 흐르는 도메인을 감싸는 solid 구역입니다. X방향으로는 똑같이 3m이고 Y방향과 Z방향으로 0.1m의 두께를 주었습니다. 모든 열 교환은 이 해석 도메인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온돌 구조 그대로 도메인을 설정하여도 된다고 판단했습니다. 다음은 mesh의 생성 및 형태입니다. 먼저 block mesh를 이용하여 base mesh를 만들었습니다. Fluid와 solid 도메인을 다 포함시킬 수 있게 X방향으로 3m, Y방향으로 1m, Z방향으로 0.6m로 설정하였고 X방향으로 150, Y방향으로 50, Z방향으로 6등분하였습니다. 그 후 fluid 도메인과 solid 도메인의 STL 파일을 이용해 Snappy Hatch Mesh 기능으로 mesh를 완성했습니다. 다음은 구들장 특성 및 경계 조건입니다. 유동이 일어나는 내부와 방바닥 사이라고 할 수 있는 구들장은 현무암을 선택하였는데 열에 잘 견디고 화강암에 비해 견고하여 구들장으로 적합하기 때문입니다. 구들장의 두께는 일반적인 두께인 10cm를 선택하였습니다. 현무암의 물성치는 다음 표의 값을 사용하였습니다.
경계 조건으로 inlet의 속도는 화재 상황에서 연기가 수평으로 이동하는 속도인 0.5m/s의 고정된 속도를 사용하였습니다. Outlet에서는 역류가 발생하지 않는다고 가정하여 zero gradient 조건을, inner wall과 outer wall은 no slip 조건으로 0으로 설정하였습니다. 압력값은 모두 calculated로 설정하였고 이 값들은 fixed flux pressure로 속도 구배에 의한 값 보정과 고정값을 바탕으로 계산하는 경계 조건입니다. Inlet의 온도는 아궁이의 온도가 약 800도인 것을 고려하여 1070K로 적용하였고 공기가 빠져나가는 outlet의 경우에는 zero gradient 조건을 적용하였습니다. Inner wall은 서로 연성되는 열전달 조건인 coupled 조건을 적용하였고 outer wall은 방에서 자연 대류가 일어난다고 가정하여 External Wall Heat Flux Temperature를 적용했습니다. 다음은 해석 방법입니다. Solver로는 대류와 전도에 의한 복합 열전달 문제를 해결할 수 있고 정상 상태 해석이 가능한 CHT Multi-Region SimpleFOAM을 선택하였습니다. 레이놀즈 수는 1885의 값으로 원관 유동이었다면 층류겠지만 온돌 내부 구조가 불규칙적이고 공기의 흐름을 방해하는 구간이 많기 때문에 난류의 흐름을 띠게 됩니다. 따라서 난류 모델인 K 입실론 모델을 사용하였습니다. 각도별 속도의 contour입니다. 세 가지 경우 모두 inlet에서 일정한 0.5m/s의 속도로 공기가 유입되고 좁은 면적을 가진 고래 유입 부분에서 약 1.5m/s의 속도가 형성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부넘기의 각도가 커질수록 고래의 초입에서 더 넓은 영역에 높은 속도가 형성되는데 이것은 부넘기의 각도가 커질수록 비스듬한 벽에 부딪히며 속도의 손실이 줄어들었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온도 관심 영역 및 contour를 나타낸 것입니다. 저의 관심 영역은 구들장 부분으로 위 사진의 빨간색 실선 안의 solid 영역입니다. 총 도메인 길이 3m 중 0.2m에서 2.8m까지의 범위를 구들장으로 생각하고 분석을 진행하였습니다. 아래 사진은 30분이 지났을 때의 구들장의 온도 분포입니다. 세 가지 경우 모두 방의 아랫목이라고 할 수 있는 앞부분에서 높은 온도를 보여주었고 뒷부분으로 갈수록 온도가 감소하는 형태를 보입니다. 온도는 최초 방 안의 온도로 설정했던 290K에서 약 8에서 11도 정도 올랐습니다. 정량적인 해석을 위해서 온도를 그래프로 나타내었습니다. 온도는 구들장의 가장 윗부분, 즉 방바닥의 온도를 측정하였습니다. 부넘기의 각도가 45도인 것이 35도, 55도와 비교했을 때 모든 지점에서 더 높은 온도를 기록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0.2m에서 0.5m 사이일 때 특히 더 높은 온도를 기록했고 부넘기의 각도가 45도일 때 구들장으로 가장 온도 전달이 잘 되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Grid dependency test를 진행한 것입니다. 부넘기의 각도가 45도일 때를 기준으로 진행하였습니다. 격자수가 너무 적을 때는 많을 때에 비해 부정확한 모습을 보였고 격자수가 많아지며 온도 분포의 모양이 일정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격자수가 45,000개일 때부터 일정한 양상을 보여 계산 비용을 줄이기 위해 해당 격자를 선택하여 진행하였습니다.
열 전달 교재를 참고하여 validation을 진행해 보았습니다. 먼저 가열된 공기의 난류 상황에서의 Nusselt number를 구한 뒤 열 전달 계수를 구합니다. 그 후 평균 온도인 665도에서의 물성치를 활용하여 내부 유체의 열 전달률을 구합니다. 동일한 시간 단위를 갖고 있기 때문에 에너지 보존 법칙을 이용해 마지막 식을 세운 뒤 방바닥 온도인 TB 값을 구합니다. 수치 해석 값과 이론값을 비교해 보았을 때 오차는 1.4% 정도로 해석이 합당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부넘기의 각도별 수치 해석 결과 부넘기의 각도가 45도일 때 최고 효율을 가졌습니다. 또한 35도, 55도와 비교하였을 때 45도는 구들장의 모든 구간에서 더 높은 온도를 가졌습니다. 이러한 결과를 보고 부넘기 구조의 변경으로 구들장에 효과적으로 열을 전달할 수 있다는 결론을 낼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